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코하보입니다. 오랜만에 이 그림 소개를 할 건데요. 이거 마, 이 마지막 두꺼운 종합장 이거 드디어 이거를 다 쓰게 됐습니다. 와! 그래서 제가 어 에이, 제가 어디까지 했었죠? 아 맞다, 여기 소개했었죠. 여기 마, 여기가 마지막 부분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요. 모르시는 분들은 제 유튜브에 가셔서 보세요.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뒤엔 여학생이라도 사랑하고 싶어. 왕! 짝짝짝짝. 굉장히 잘 그려서 제가 원래 색연필로만 이렇게 연필이나 그런 거 선 그어서 만드는데 만드는데 이렇게 볼펜으로 하니까 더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까지 하고 각순이 핫도그 이렇게 해서 간주 중입니다. 이거 엄청 잘 그렸죠. 그리고 너와 나의 연결고리 제가 듣기로 한 것 같은데 뿌언니하고 태경님이 사귄다고 들었거든요. 연애한다고. 근데 아 진짜 그 언니 때문에 기분 나쁘네요. 제가 태권도를 다니거든요. 근데 그 언니가 어 뿌언니랑 태경님이 가, 사귀는 거 가짜라면서 우기네요. 와 정말 짜증나네. 썰썰 썰썰. 제가 또 알아서 그린 건 눈물 한 방울로 적시다 제목. 마지막 꽃잎. 별로 관심 없네요. 스테파니 인데요. 네, 소개했었던 것 같은데 얘 아직 색칠을 다 안 했고. 네버랜드 아이피라클 피쉬 상상으로 가득 찬 그 세상. 어, 그만하고요. 아. 자, 그룹앱 그룹앱님 여기. 아 이건 이름인데 어 보면 안 돼요, 이름. 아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제가 이름 정한 건데 사람들이 미리 알면 안 돼, 안 돼서 미리 보신 분들은 있겠지만. 도로시 언니, 초사신, 도사신 색칠 다 못했고요. 아니 근데 그거 아까 처음 이거 소개했던 거 그거 윤호씨, 윤호님 지나서 그거 소개했던 거 있는 거 같은데 한 번 더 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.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. 제가 또 뿌언 이거 다 따라 그렸어요. 아 이거 전제.
아, 다 그리다 말았어! 음, 너무해. 여기 이제, 이제 유튜브한테 크리에이터 제가 꾸미거든요. 짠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냥! 새해는 많이, 그래, 새해는 지났지만 이 복주머니 이렇게 양도 제가 그렸고요. 이건 다 따라 그렸는데, 와, 진짜 예쁘죠, 진짜. 저 따라 그렸는데, 제가 그린 거라고 하기 진짜 말도 안 됩니다, 저도. 자, 아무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여기 제가 그린 가스트가 있네요. 사람으로 주제 가스트라고 써있죠. 짠! 도티오빵! <laughs> 이 그림자도 그렸고, 이 지팡이 여기. <laughs> 할아버지 아닙니다. 여기 모자도 있고, 여기 가면, 이거 얼굴 한쪽 가리고, 검은 마법사 도티라고 적혀있는데요. 원래 검은 마, 마술사라고 써야 되는 것 같은데 제가 잘못 쓴 것 같네요. 마녀 잠들, 와, 잠들 언니당. 와, 진짜 이쁘다. 근데 제가 태권도 다니는 아는 언니가 있거든요. 근데 잠들 언니 목소리 듣고 충격 먹었대요. 아, 그 뒤로 잠들 유튜브를 안 봤다고 한다. 자, 뱀파이어 태경. 오, 진짜 잘 그렸죠. 애, 학교에 가서 애들 보여주면 진짜 잘 그렸다고, 이거. 메이드 뿌띠어브. 이 피 묻어있고, 갈리고. 원래 이거, 이제 이런 하늘색으로 여기 칠해놨거든요. 근데 제가 그냥 피를 그려놨는데, 근데 왜 칼을 들고 있는지 이유를 모르겠잖아요. 그래서 피색 칠하고 여기 뚝뚝 떨어지는 거 이렇게 만들고요. 아니, 좀 잔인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잘 그렸다고 생각하는 뭐. <laughs> 이거 원래 잠, 전기톱이에요. 전기톱인데 호박 남쪽 귀여운 척 하다가 이 호박이 조종한다. 아, 좀 양해해줬으면. 자, 과연 뭘까요? 짠! 유령 비콘! 왕. 저 좀비 빅민. 어, 뭐지? 지금까지 샌드박스 할로윈 그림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거 이 편으로 나눌까봐 지금 배터리가 얼마 없거든요. 이상하지 먹고 맞고 귀여워 이거. 이거는 제 할로윈 캐릭터고요. 희꽁, 희꽁님, 왕, 귀요미. 자, 뒤에는 뭐가 있을까요? 삼, 이, 일, 와! 와, 양띵 언니당! 와. 진짜 잘 그렸지, 이것도. 미소님. 과연 뒤에는? 뜨, 눈꽃님, 와! 삼식님.
선생님, 이거 나머지는 학교에서 그렸는데 정말 잘 그렸다고 애들이 칭찬해 주더라고요. 손을 이렇게 다 그리고. 근데 여러분, 제가 스케치북을 찾아볼게요. 거기 하나 더 그린 게 있는데 나중에 보여줄까 싶은데, 어, 여기 있구나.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이거 빨리 찍어야 돼. 제 비터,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아, 빨리 좀 나오라고. 아! 아, 힘들어. 미안하다. 그건 좀 하자. 제가 그 색칠 안 한 거 있잖아요. 이거 말고. 자, 과연! 와! 짝짝짝짝! 우왕푸왕 잠들과 초초의. 이거 전 진짜 잘 그렸죠, 이것도. 초초 언니 잠들 언니. 정말 귀엽죠? 네, 여러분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아직 제 유튜브를 구독 못하신 분들은 꾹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제 초코허브 동영상을 보실 거라면 구독하세요. 그럼 여러분 안녕! 댓글도 부탁해요.